그러면서 같이 얼굴이 이마부터 흐르기 시작합니다. 두피가 예뻐야 얼굴선이 무너지지 않는다. 어, 뚜껑이 열리는 거지. 남성분들이 더 많이 또 좋아합니다. 제가 앞에 소개시켜드린 것보다 이 제품을 좀 좋아하세요. 쉽게 얘기하면 정말 머리 탈모를 약간 정지시켜주고 그 다음에 모발을 나게 해준다고. 안녕하세요. 선덕뷰티홈의 선덕원장입니다. 제가 청담동에서 샵을 오픈해서 한 지가 한 이십여 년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이제 헤어 원장님들, 뭐 부원장님들, 실장님들 비롯해서 한 이십여 분 계시고요. 어, 지금까지 저희 샵에서 늘 했던 관리가 뭐냐? 두피 관리, 모발케어 관리. 두피가 예뻐야 얼굴선이 무너지지 않는다. 왜냐면 이 두피가 빨리 늙고 모공이 벌어지고 관리가 되지 않으면 당연히 머리가 빠지고 머리가 얇아지는 건 당연하지만 그러면서 같이 얼굴이 이마부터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화가 더 훨씬 빨라지고, 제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두피 건강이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게요. 나는 두피에 열이 많다, 되게 민감하고 잘 빨개지고 이러신다고 하시는 분들, 르네휘테르의 아스테라 플루이드, 아스테라 플루이드 십오 년 전에 저희 샵에 르네휘테르 제품 전체가 다 들어왔었어요. 근데 가장 인기 많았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 아스테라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시원한 컬러예요. 맞아요. 시원한 제형이에요. 요렇게 흔들어서 뚜껑을 이렇게 여시면 얘를 딱 바꿔서 끼우시면 여기에 아주 미세한 미세한 구멍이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셔도 좋지만 샴푸 전 마른 두피, 말라져 있는 두피에 한두 방울을 넣으셔가지고 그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그거 아시죠? 열받으면 여러분들 어때요? 오, 뚜껑이 열리는 거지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그쵸? 맞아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탈모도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좋고, 일주일에 저는 약간 두세 번? 특별한 사람이 써야 된다 이런 건 별로 없지만 화가 좀 자주 나고 <laughs> 스트레스를 받으면 뚜껑이 진짜 뜨거워지시는 분들은 정말 효과 좋아요. 일단 바르면 시원하니까. 그래서 얘는 바르고 손으로 주물주물 살짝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샤워하러 들어가시면서 약간 두피용 샴푸로 깨끗하게 한번 씻어내시면 모공을 막고 있는 노폐물 제거는 물론 좋고 즉각적인 진정, 쿨링감 주기에 진짜 좋습니다. 남성분들이 더 많이 또 좋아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온 가족, 내 남편 해주고 나도 해주고 이러시기에 정말 좋아요. 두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르네휘테르 콤플렉스 파이브. 샵에서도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두피 사이사이 사이에 쓰시면 되는데, 그러면은 앞에 소개한 것과 원장님 뭐가 달라요? 라고 하실 거예요. 앞에 것은 약간 냉찜질, 뭐 쿨파스 이러면은 얘는 온파스, 온찜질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는 지루성이다, 지성이다, 비듬 중에도 굵게 기름진 비듬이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쓰시기에 딱 좋아요. 얘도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하시고 이것 또한 이렇게 바르시고 약간 그냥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손으로 주물주물 하면서 티비 조금 보시다가 샤워하러 가셔서 깔끔하게 씻어내면 진짜 두피가 너무너무 깨끗해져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fresh한 이 느낌이 본인이 너무나 행복하실 거예요. 사실 향수로도 가릴 수 없는 게 뭔지 아세요? 두피에서 나는 냄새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이런 환절기에는 일단은 여름 내내 묵어뒀던 것도 조금 걷어내실 필요도 있기 때문에 딥 클렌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렌지와 라벤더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두피 진정, 뭐 두피 활력, 뭐 두피 항산화 이거에 다 효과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콤플렉스 파이브라는 이런 별명을 갖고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저희 샵에 오셔서 두피 관리를 하실 경우에는 제가 앞에 소개시켜드린 것보다 이 제품을 좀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이 제품은 이렇게 바르고 마사지를 하면 뜨뜻하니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두피에 약간 혈류가 살짝 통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고객님들이 더 효과를 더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취향껏 선택하시지만 앞에 거 뒤에 거 두 가지 다 갖고 있으면서 두피 관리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소개하겠습니다. 폴텐의 두피 앰플이에요. 이 제품은 정확하게 여성용, 남성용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둘째 딸을 서른여덟에 낳았는데 정말 그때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탈모가 심하게 될 수가 없어요. 진짜 탈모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정말 전문가들한테 속이속이 받아가지고 썼던 게 지금 이 폴텐 두피 앰플 여성용인데요. 여기 안에는 요오드 성분하고 약간 머리나게 해주는 뭐 비타민 에이, 디, 이가 엄청 많이 함유되어 있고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고, 쉽게 얘기하면 정말 머리 탈모를 약간 정지시켜주고 그 다음에 모발을 나게 해준다고 아주 아주 오랫동안 이 앰플이 계속 유행을 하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이제 여기에 보면 이런 스포이드 제형이 들어있습니다. 요거를 바꿔서 끼고 사용을 하는 건데 이 앰플 하나당 두세 번은 쓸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따지면 약간 한 달 정도 쓸 수 있는 분량이에요. 진짜 효과가 조금 정말 좋기는 좋아요. 그렇지만 지속적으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쓰면 정말 더 좋다. 단점이라고 그러기는 뭐한데 샴푸하시고 깨끗한 두피에 이 앰플을 바르고 자연방치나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셔야 돼요. 뜨거운 바람을 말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살짝 말리고 그냥 이제 이렇게 하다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 그래서 약간 저녁에 좀 내가 시간 할애를 해야 되는 경우죠. 제가 지금 앞서 소개시켜드린 거랑 같이 섞어 쓰기보다는 요 앰플은 지속적으로 좀 요것만 계속 쓰시라고 저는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머리가 좀 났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나는 지금 산후 후에 머리가 자꾸 빠져서 걱정이다. 이러신 분들 쓰시면 진짜 좋습니다. 꼭 한번 써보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이 꿀정보 너무 꿀정보죠? 솔직히 제가 그냥 썼던 거 정말 써서 좋은 것만 제가 딱 들고 나와봤습니다. 제가 지금 추천드린 요 세 가지는 쓰시면 진짜 후회하시지 않을 거고요. 나만의 두피 진정제 영양제, 수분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신경 쓰셔야 됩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머리가 많이 빠지시는 거 알고 계시죠? 이럴 때 좋은 거 많이 집어넣으셔야 내년 봄에 또 예쁘게 나시니까 오늘 제가 앞서 알려드린 요 세 가지 꼭 한번 열심히 한번 실천해 보세요.